예, 여러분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사랑해 주시는 코너, 우리 국민 앵커 박상규 앵커 오늘 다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요즘 그 박상규 앵커께서 우리 송국건의 혼술에 아주 그 빛과 소금이 돼주고 <laughs> 계십니다.
아, 무슨 말씀을 감사합니다.
예, 여러 가지 좀, 이, 그러니까 시사 앵커를 계속 어, 오랫동안 해오셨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흐름을 읽, 읽는데 어, 상당히 뭐 탁월, 탁월한 어, 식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십일월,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이제 십일월이 됩니다. 바로 십일월이죠, 이제.
코앞이네요.
예, 코앞입니다. 자, 십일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데, 일단, 이, 제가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재명의 일 심 두 개가 있고, 김혜경 씨 일 심이 있고, 그리고 바로 그 민주당은 장외투쟁 들어가고, 또 김혜경 씨 이 일 심의 선고에 맞춰가지고 김건희 특검법도 처리를 하고, 이렇게 막 얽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서로 티카, 뭐 티키타카 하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됐는데, 자, 결론적으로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사법하고 정치의 전쟁이거든요.
그렇죠.
사법과 정치의 전쟁인데, 이 사법은 아무래도 정의롭잖아요.
그렇죠.
공정하고 그 사법하고, 그렇죠.
저스티스죠. 어.
거기하고 정치라고 하지만은 좌파 정치, 좌파 정치가 맞붙는데 결과적으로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음. 사법이 이겨야죠.
이겨야죠.
아, 사법이 이기는 것이 정의에 부합한다.
예, 예, 네, 예.
아, 이런 결론이고요. 한마디로 위기와 기회와 반전의 십일월이 이제 눈앞에 닥쳤다.
아, 위기와 기회와 반전.
다 있습니다.
예, 그렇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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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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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기가 있고, 어, 기회가 됩니다. 또 반전이 있을 겁니다. 자, 우선 간단히 짚어보면 일단 이재명의 위기죠.
위, 위기는 누구의 위기죠? 이재명의 위기? 그렇죠. 예, 예.
재판이 두 개, 어, 와이프 재판이 하나.
그렇죠.
아, 이게 간단치 않습니다.
괜찮지 않아요.
에, 그거를 뭐 넘어간다.
예, 예,
아, 대법원 판결은 삼, 사 년 뒤다.
예,
에, 이런 그 좌파 진영의 뭐 주장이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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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선 이 일에 롱패딩 집회가 시작됩니다.
음. 네, 롱패딩을 준비하라. 어, 겨울 내내 저 하겠다는 이야기죠.
이미 다 나눠줬대요.
아, 롱패딩 나눠줬습니까?
어, 그렇죠.
<laughs> 예.
이름하여 국정농단 범국민 규탄대회.
예.
자, 농단이란 말을 쓰고 있어요.
농단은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농단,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그 탄핵으로 몰고 갔죠.
그러니까 최순실 사건을 끌어오고 싶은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때의 어떤 재현을 노리는 겁니다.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음.
농단이라는 게, 어, 뭔가 국정을 쥐고 흔들면서 이익을 취했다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걸 규탄한다?
음.
뭘 규탄하겠다는 건지 일단, 어, 명확하지가 전혀 않습니다.
명확하지 않습니다.
네, 어, 탄핵, 김건희 특검 등의 총공세를 시작하고 검찰 독재 뭐 위원회라는 것도 지금 만들었어요.
예, 예. 음. 그거 만들었어요. 별거 다 만들었어요.
예, 어, 다 나와서 십일월 내내 장외 집회를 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사 일, 예, 이틀 뒤에 내년 예산안 관련 국회 시정연설이 있습니다.
사일날. 예. 아, 그렇죠.
대통령께서 나가셔야 되는데 지금 국회에 나가면 어, 장외투쟁하다 들어와서 뭘 하겠습니까?
예, 예. 예. 뭐 또 그 연장선상에 이어가겠죠.
뭐 규탄, 피켓 들고, 예,
뭐 피, 피켓 들고 뭐 야유하고 야유, 아, 아예 침묵을 하든지 마스크를 쓰든지 야유를 하든지 하겠죠.
뭐 아마 야유를 더 많이 할 거예요.
그렇죠. 예.
당직자들 동원해가지고 계단부터 이제 난리를 칠 것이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십이 대 국회에는 저 진보당도 들어와 있어요. 또 진보당하고 저, 저 좌파 정당이 들어와 있습니다.
조국혁신당 뭐 또 열두 명 뭐 혁혁하게 뛰려고 하겠죠.
예, 예, 예. 그, 예. 예, 예. 그렇죠.
자, 이래서 국회 개원식 때도 대통령 못 가셨는데 이번에도 이제 불참 얘기는 나옵니다.
예. 네, 그건 좀 더 이제 검토를 뭐 해봐야 되겠죠.
아, 그런데 이제 그래도 대통령께서 국회 행사를 두 번이나 거르시는 거는 부담이 좀 있어요.
네. 음. 예, 예.
아무튼 이것도 국정 상황의 중요한 아, 대목입니다.
음, 그렇겠네. 예.
자, 오 일, 현지 시간 오 일에 이제 미국 대통령 본투표가 있습니다.
예. 아, 그렇네.
네. 이 본투표, 이건 이게, 이건 근데 잡은 게 원래 옛날에 잡은 거예요.
하, 그것도 중요한 변수죠. 이야. <laughs> 그럼요.
그리고 이미 상당수 사전투표는 진행이 됐어요.
예. 아, 진행 그, 됐죠.
예, 삼천만 명 이상 이미 투표했고요.
예. 예, 예, 예.
어, 계속 투표하는데 엎치락 뒤치락.
예, 예.
근데 이게 누가 이기느냐가 우리 한국 정치와 전국의 또 큰 변수가 됩니다.
예. 음. 어, 특히 저기 외교, 국방 이쪽 분야는 큰 변수죠.
네, 뭐 특정,
트럼프 되면은 뭐 또, 또 계속 돈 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아유, 머리 아프죠.
예.
뭐 관세 올리겠다, 반도체 공장 특혜 안 주겠다, 방위비 아홉 배 올리겠다, 뭐 여러분 아실 거예요.
예. 방위비 분담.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한 오 일 있으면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 반환점이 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어.
이 십일월에 이게, 이게 별게 다 있어요.
야, 그 별게 다 있네.
이 앞뒤에 이제 대통령께서 입장을 발표하신다는 얘기가 나와요.
예. 아, 그러니까 임기 반환점을 도는 시점에, 예, 그렇죠.
전후해서, 예.
국민에게 뭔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한다.
기자회견 형식이 되실지 담화가 되실지 뭔가 이제 얘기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 때냐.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십구 일 날 여당 중진 네 명, 나경원 의원은 딴 데가 있는데 나는 거기 동참한 걸로 해달라 이름을 올렸어요.
음, 예. 음. 아, 예. 예, 예, 예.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어, 누구누구 만났습니까?
예, 오세훈, 예, 권영세.
오세훈, 김기현, 권영세, 박형준.
다 이 한때 그 소장파, 소장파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서울시장이고 사선, 오선 의원, 전 대표, 부산시장.
예, 예, 음, 예. 전 대표, 예,
자, 형식적으로는 대통령의 결단과 한동훈 대표의 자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음, 음.
방점은요, 한 대표의 자제에 더 찍혀 있어요.
네, 저도 그렇게 봤습니다.
예, 지금은 어, 소통을 해야 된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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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내전을 멈춰라. 자, 이런데 이제 대통령께서도 어, 뭐 그 모든 답을 좀 하실 때라는 그 여권의 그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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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윤 대통령께서 아마 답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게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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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그리고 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 반환점인 바로 그날부터 윤 대통령께서 빼루 에이펙 정상회의에 가셔요.
예, 음, 예, 예, 아, 또 외교도 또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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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박 육일. 아, 숨가쁩니다.
야, 십일월 달 정말.
정신없죠?
<laughs> 어,
그리고 하루 지나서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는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서 지이십 정상회의가 있어요.
예, 예. 와, 정리를 했는데 빽빽하네요, 정말 십일월이.
그러니까 남미로 또 가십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남미 한번 가시면 한 팔, 구 일 계셔야 돼요.
남이 멀죠. 예, 팔, 구 일, 보통 뭐 그 팔 박 십 일 뭐 이렇게 갑니다, 남미는.
김건희 여사가 같이 가시느냐 문제는 지금 논의 중이에요.
예. 예, 그건 논의를 더 해야 되겠죠.
예, 이 자제의 수위가 대통령 결단 속에 있을 것이다.
예. 음, 음.
그런데 이런 중요한, 이건 일 년에 한 번 있는 행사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갑자기 안 가는 게 오히려 구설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예.
아니, 한국 대통령 부인은 어디 아프시지도 않은데 왜 안 오셨다는가 이럴 수 있어서 이 부위에 대한 고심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음.
지금.
예, 예, 그, 그렇겠죠.
아, 대통령실에서는 그 부분까지 좀 고려해서, 어, 결단을 하실 것이다.
어, 당장 있겠네요. 음. 예, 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야당 얘기를 좀 할게요.
또 있습니까? 아, 아, 야, 야당이 더, 더, 더 위험하죠.
요 사이사이에 이제 아까 얘기한 리스크가 이제 있습니다.
어, 사이사이에 야당이 있네. 예, 예, 리스크.
야당.
예.
십사 일 민주당의 김건희 특검법 세 번째 처리가 요구돼 있어요.
세 번째 처리하죠.
왜 십사 일 날 하느냐?
예.
그날 김혜경 씨의 선거법 일 심 법카 이거 이제 이렇게 그 판결 나오는 때 맞불놓겠다는 거예요.
선거법 일 심. 예, 그 다음 법카. 예. 그렇죠. 그리고 그, 그 다음 날은, 그 다음 날은 또 저기 이재명 일 심 하나 놓고.
세 번째 특검법. 그러니까 바로 그날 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음. 예, 예고했습니다. 네, 일 심.
롱패딩 그날은 벗고 국회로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어. 아, 그날은 또 들어오는구나.
들어와야죠.
예.
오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루 뒤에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일 심 선고.
예. 그렇죠.
자, 삼 년 구형됐죠?
예, 삼 년, 아, 공직선거법은 이 년, 위증교사가 삼 년.
이 년. 예, 위증교사 삼 년, 이, 삼 년, 뭐 그게 그겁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하여튼 최고 수위의 선고가 예상, 예상이 되고, 자, 선고 형량 일 차 빅 리스크죠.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이십오 일 위증교사.
그리고 이십오 일 위증교사 또 일 차 선고, 일 심 선고.
아. 구형 삼 년 된 거. 예.
자, 숨이 가쁩니다.
음, 숨가쁘네요. 예, 예.
자, 이게 근데 이 안에 여권의 위기도 있고 반전도 있고 기회도 있고 민주당도 있습니다.
예. 위기도 있고, 반전도 있고, 기회도 있고, 다 있네. 민주당도. 예.
자, 민, 이 정치권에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예. 음, 아, 퍼펙트 스톰. 그렇네요. 자, 어쨌든 십일월이 지나면은 뭔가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십일월에 이 이재명의 사법위기가 있는데 이 사법위기를 정치로 지금 막아보려고 하니까 이 혼란이 일어나는데 이제 이 장애 집회를 하고 또 이렇게 무슨 뭐 국민소통단, 뭐 대국민 소통단 이런 것도 발대시키고 그거 돌격대거든요. 돌격대 발대시키고 막 하는 것이 결국은 저는 두 가지라고 보는데 하나는 법원에 대한 압력, 급박. 자, 우리 이런, 이렇게 그 만약에 유죄 내리면 가만 안 있을 거야. 이런 장애 집회. 또 하나는 지지층 결속 이렇게 보는데 법원이 좀 압력을 받을까요?
판사들이요, 이럴수록 더 압력받지 않게, 않을 겁니다.
예, 판사들이 단단해지나? 예.
법조 삼륜이란 말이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법의 세 바퀴다.
예.
그래서 이제 판사, 검사, 변호사가 있는데 판사들 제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그 잘못된 얘기라 그래요.
예. 변호사. 예, 예. 예, 예. 아, 아, 왜요?
판사는 저지입니다. 영어로.
음, 음. 아, 심판관이죠.
심판관인 거예요.
어.
제일 위에 있습니다. 영어, 영화, 영화나 드라마 보면 항상 판사님에 대한 호칭이 뭡니까?
음, 아, 어.
Your Honor.
예. 아, 그렇죠.
존경하는 재판장님.
예. 그리고 자리도 위에 있어요.
제일 위에 꼭대기 점 좌우를 내려다 봅니다.
제일 위에서 그걸 내려다봐, 내려다봐요. 예, 여기 감, 검사 있고 변호사 있고 피고인 있으면 여기서 다 내려다봐요.
예. 삼륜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렇네.
판사들은 우리가 정점에 있고 우리 내가 판단하는데 변호사 판사 한번 증거 내고 싸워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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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썰어 쏴봐. 뭐 판단은 내가 하는 거야.
자, 그래서 판사들의 자존심 보통 아닙니다.
예. 음. 아, 그렇죠. 어, 어.
압력을 받는다, 받는다고 물러설 거면 법관 아니죠.
음. 예. 음, 그렇죠.
얼마 전에 김우영이라는 그 의원, 민주당 의원, 법관 주재, 저 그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법관 주제에 <laughs> 어,
아니, 그래서 이 사람 뭐 하던 사람인가 찾아보니까 구청장 주재더라고.
구청장 전에 뭐 했는지 아세요?
구청장 전에 뭐 했습니까?
국회의원 비서관 보좌관 했어요.
보좌, 그 다음에, 그러니까 보좌관 두 번 하고 구청장 두 번 하다가 강원도로 갔다가 안 되니까 은평으로 왔는데 이재명이, 이재명 대표가 시켜준 거잖아요.
장을병 비서관, 이미경 보좌관. 예. 갔다가 이제 다시 뭐가 안 돼서 다시 또 돌아왔죠. 예. 예. 시켜줬죠.
아, 그 주제에, 아니, 판사, 특히 판사 출신 그 방통위 직무대, 위원장 직무대행이 뭐라고 좀 했더니, 야인마, 뭐, 어, 새끼 나왔죠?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새끼까지 났습니다.
아, 뭐, 거기다가 이 법관 주제, 그 법관들 이 얘기 듣고 엄청 열받았어요.
예, 났습니다. 예. 법관들이 그래서 그 이야기도 듣고, 그래, 법관들 한 맛을 한번 봐라. <laughs> 법관 주세.
법관들은 마지막에 판결합니다.
예. 아, 그렇죠.
오로지 법관들은요, 검찰하고 달라요.
예.
어, 언론 상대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오로지 판결문으로 말합니다.
그렇죠. 음, 예, 예, 예.
주문을 낭독합니다. 무섭잖아요.
무섭죠.
피고 이재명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선고한다.
음, 음. 네, 예.
살벌하거든요.
지금 아마 저기 열심히 다 거의 다 마무리 됐을 거예요. 판결문.
써놓지 않았을까요?
써, 써놨을 거예요. 십일월 십사일 거는 우선 다 써놓고 이게 주심 판사가 쓰니까 주심 판사가 써서 아마 이 부장 판사가 데스크 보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네. 거의 그렇다고 봅니다. 저도.
예, 예. 그러면 예, 다 나와 있겠죠, 벌써.
자, 예. 그리고 판사들을 겁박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말씀 하나 드리고, 이재명 대표, 어, 이재명이 아주 의미 있는 발언은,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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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제가 들고 이게 대체 뭔 소린가 하고 깜짝 놀란 얘기가 뭐냐.
의미 없는 발언인데 말도 안 되는, 예, 예, 그런 말을 요새 많이 해요.
자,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이 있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갑자기 이재명이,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음.
그것도 공식 석상에서.
네, 예. 최고위원회에서.
네, 최고위원회.
음.
자, 무슨 얘기하냐.
음.
고문 기술을 전수하러 가느냐.
자, 이게 뭔 소린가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고문 기술을 전수하러 우크라이나, 러시아 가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예.
국정원 요원들이 아직 결정 안 됐습니다.
아, 우크라이나 가느냐죠, 우리나라. 예. 안 됐어요. 예. 음.
우크라이나에 가서 북한군 포로가 생기거나 투항자가 생기면 도움, 도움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요.
그래, 한 사람이라도 좀 생명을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지금 현지에서 민간단체들의 말에 따르면 첫 교전이 벌어졌는데 북한군이 괴멸적 타격을 입었다.
네. 음. 예, 예.
다 죽었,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명 정도 살았다. 그러니까 개활지의 참호 평원에서 드론으로 세계 최강 드론 부대가 공격을 하니까 소총, 뭐 에이케이 소총하고 수류탄 두어 개 든 북한군 병사들이 당연히 재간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음. 예. 예, 현대전이죠. 예. 음. 예, 예, 예.
확인이 되면 어, 더 정확해지겠습니다만 사실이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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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그, 민- 지원하는 민간 단체에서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런데 자, 고문하러 가느냐? 이런 말을 했어요. 이게 고문기술 전수하러 가느냐?
예, 그 이야기를.
깜짝 놀랐고 그 다음 얘기가 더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예.
닭의 목을 베고 닭 피를 보면서 맛보면서 전쟁 여부를 결정하는 우리가 그런 나라냐?
예. 그러니까.
아니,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이제 두 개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고문 기술 전수하러 가느냐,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신문단이 간다. 신문단이라는 게 우리가 북한에서 이렇게 저기 탈북을 하면은 우리가 합동 신문조에서 이제 그 정보를 얻잖아요.
정확히는 신문이거든요.
예, 신문이죠. 신문.
신문은 검사가 죄인들을 다루는 게 신문이고 니은자 신문이거든요.
예. 그래, 예, 이거는 신문. 예. 아, 신문이죠.
예.
신문. 이거는, 어, 그러니까는 본인이 왜 이, 그 탈북을 했는지, 뭐 북한에서 뭐 했는지 이런 거 이제 물어봐서 정보를 입수하는 거예요.
사실 확인과 정보 입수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에 이 포로로 잡힌 북한군 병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정보를 입수를 해야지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거를 취합을 해서 어떤 뭐 새로운 대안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시, 이 고문이라는 게 선배도 아시다시피 안 오려는 사람 억지로 붙잡혀 앉혀놓고 뭔가 짜낼 때 쓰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어, 때리고 막 하는 거죠.
그런 상황 자체가 아니에요.
아닌데 그거를 이재명이 이 뭐 고문기술 전수하러 가는 옛날에 우리 이건한 뭐 이런 <laughs> 고문기술 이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그 이제 그거 하나하고 지금 닭 그 닭, 닭피는 뭐냐면은 예.
그러니까 그 생각이 이해가 안 되고요. 두 번째, 닭피. 목을 베고 닭피게 쿠바.
최근에 최근에 그러니까는 그 주술 프레임을 또 걸고 있어요. 명태균 씨가 나타나고 나서 예, 영적인 대화를 나눴다 해가지고 윤석열 정부에서 또 윤석열 정부의 주술 프레임을 걸면서 탄핵의 빌미를 삼으려고 하는데 그걸 또 연결시켜 가지고 우크라이나에 우리가 뭐 가고 하는 것을 어 마치 이제 그 어떤 주술에 의해서 전쟁을 결정하는 거냐.
영적인 뭐, 예.
그래서 이제 닭의 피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닭의 목을 베서 그 피를 맛본다는 게요.
예. 예.
쿠바나 중미, 남미에서 부두교라는 종교가 있어요.
음. 어. 부두교 있죠. 어, 무슨, 무슨, 가끔가다 티비에 나오죠.
와, 어마어마하잖아요.
부두교.
산발하고 막 닭, 닭목 거, 배서 걸고 그 사교, 그 부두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아, 그거 부두교. 예, 예. 부두교 의식인가요, 그게?
의식이죠. 그게 이제 어디 또 영화에 나와요.
아, 예, 예.
곡성.
아, 아.
곡성에 보면 그 일본 배우가 그 나와가지고 막 그 곡성 그 어디 산골에다 사당 져놓고 막 하는데 그게 닭모가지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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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아, 이재명이 왜 그런 표현을 써죠? 지금 불안, 불안 초조한가?
어, 그래서 제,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왜 이런 표현을 썼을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아, 불안하다.
십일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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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안하다. 아, 아.
위협, 위협이 되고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뭔가라도 지금 이게 걸고 넘어져야 되는데 하다 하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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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그, 그 사용하는 표현도 굉장히 섬뜩해지잖아요.
제가 어, 이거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외신들도 이거를 보도를 하면서 똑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예. 예, 예, 예.
아니, 갑자기 한국의 야당 대표가 부두교 얘기를 한다.
아, 그래요? 어.
어, 무슨 뭐 닭모가지가 왜 나오고 피가 왜 나오고 그걸 맛본다고 그랬어요.
<laughs> 예, 맞아, 맞아.
아니, 누가 맛을 봅니까?
예, 예.
자, 이런 얘기를 할 때, 오, 막 이 섬뜩한 표현을 쓰는 것이 이 사법 리스크가 이제, 아, 보름도 지금 보름 남짓 남으니까 초조합니다.
악목을 베어서 막 이랬어요. 음. 아, 그렇구나. 음, 예. 그렇죠. 예.
지금 변호사니까 제일 잘 아는 거예요.
음, 조조해서, 음. 자, 자기가 잘 알죠. 잘 알죠.
이게, 이게 어떤 건지.
예, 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창훈 그 판사 앞에서 내가 이 모든 형을 다 받으면 오십여 년을 철창 안에 있어야 되는데 한 번만 좀 봐주세요라고 눈물을 흘렸다고 하고 그때 그 위증교사는 소명이 된다.
예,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범죄 혐의가 소명이 된다고 이야기했죠. 유창훈도.
그 재판이 지금 다가왔잖아요.
예. 음. 다가왔죠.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이런 데서 오는 강박관념.
음, 음,
그게 결국은 고문이니 무슨 닭피니 뭐 맛본다느니 피를 왜, 왜 맛봅니까?
음, 음. 예, 예, 예.
말도 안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불안하고 초조하니까 뭐 극한 용어를 막 사용을 하고 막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우크라이나에 파병 결정한 것도 아닌데 거기 우리 국정원에서 당연히 저 가서 상황 파악을 하고 해야죠. 국정원 가는 걸 가지고 아 무슨 뭐, 뭐 고문기술을 전수하러 가느냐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 거는 이 굉장히 침소봉대하면서 또 윤석열 대통령을 뭐, 뭐 마치 뭐 전쟁광 이런 식으로 막 몰아붙여가지고 어쨌든 전국을 혼란시키려고 하는 와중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죠.
살상무기에 대해서는요, 어제 젤렌스키 대통령하고 통화에서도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예. 음, 예, 예, 예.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해서.
북한군의 행동 여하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수위 검토를 하겠다.
예. 검토. 예, 검토.
이게 사실인데 무슨 마치 참전을 하고요.
예. 그러니까요.
우리가 전투병을 보내고 살상무기를 보내는 것처럼 몰아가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이건 아닙니다.
예, 아니죠. 예.
사실관계 자체부터 이 지금 부풀리고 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어쨌든 이재명은 그렇게 본인이 다 방어를 뭐 하려고 막 저 장애 집회도 하고 개딸들도 동원을 하고 뭐 판사 협박을 하고 막 하지만 저도 이 주변의 법조인들에게 다 물어보면은 어쨌든 이 십일월에 두 개가 전부 다 뭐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또 피선거권 박탈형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자, 그렇다면은 민주당 안이 어떻게 될까? 이 우리 그 박상규 앵커, 앵커께서는 그 정치부 기자도 오래 하셨고 이 계속 시사 문제를 다 이렇게 쭉 흐름을 봐왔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일 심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대법원 확정 판결되면은 모든 게 날아가잖아요.
그렇죠.
사백삼십사억 원 토해내야 되고.
네죠.
이러면 일 심 선고가 나오는 즉시 안에서 이재명 손절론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재명 손절론에 대해서는 어, 일단 이렇게 얘기하죠.
네.
일 심 판결 나와도 끄떡 없을 거다.
정성호도 이야기했더라고요. 또, 또 이야기했어요.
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여기서 떠오르는 속담이 있습니다.
예. 아, <laughs>
겁먹은 개가 더 크게 짖는 법이다.
그렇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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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진짜 그래요. 그래서 어, 속담 그대로라고 봅니다.
예, 예,
지금 이재명의 그, 이, 그런 여러 가지 그 오버되는 이런 발언들, 고문, 닭피, 주술사, 그 반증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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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것도 전부 다.
저는 그렇게 보고, 예, 백칠십이 명의 의원들이 사백삼십사억 원을 내려고 하면은요, 물론 뭐 엔분의 일 안 하겠지만, 나눠 보니까 이억 오천이백만 원씩 내야 됩니다.
아, 겁먹은 게. 예, 예, 예. 아, 안 하죠. 자기 돈 외에는. 예. 이억 오천, 안, 아무도 안 내지. 탈, 탈당하지, 탈당하지.
엄청난 돈이에요. 그 돈 안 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제가 생각하는 또 그 얘기가 있어요.
음, 예,
정성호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만약에 이재명이 대선에 못 나간다.
예, 예,
이런 상황 충분히 지금 예견이 되거든요.
예, 예, 예.
대선 후보가 못 된다.
음, 음, 음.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다 떠날 거다. 이런 얘기를 암시하는 말을 몇 달 전에 했습니다.
예.
무슨 얘기냐.
아, 정성호, 정성호 의원이. 예, 예,
방송 나가가지고 뭐라 그랬냐. 지금 뭐 백칠십이 명 나, 자기 포함해서 다 뭐 나다 모두 뭐 이재명 파다 이러고 있는데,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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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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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뭐, 친명계 자장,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정성호는.
그러나 만약에 이재명 대표의 위기가 닥치고 그것이 구체적으로 대선 후보가 안 된다는 쪽으로 굳어지면 나하고 김영진 빼고는 다 달아날 거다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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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김영진, 아, 칠 인, 칠 인의 멤버 김영진, 예, 예, 예.
두 사람. 찐찐 명은 그 나하고 둘뿐이다는 얘기를 했어요.
둘뿐이다. 아, 아, 아.
그렇게. 자, 국회의원들은요, 관심이 딱 하나입니다.
음, 음.
다음번 배지 누가 달아주느냐.
그렇죠. 내가 달 수 있느냐, 없느냐. 달면 누가 달아주느냐.
이십삼 대 배지를 누가 달아주느냐만 관심이지, 이재명이 무슨 아버지입니까?
음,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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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 음, 음,
어? 아버지 아니래도 정치적인 입장을 가지고 바꿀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나오는 얘기가 플랜 B 얘기 나오잖아요.
플랜 B 이야기가 나. 지금 민주당 그 개딸들한테 공적 일 호가 누구냐 하면은, 아, 이 호가, 이 호부터 하면 이 호가 정청래래요. 왜냐하면 정청래 그때 이화영 불어가지고, 불러가지고 법사위 판 만들어줘서 거기서 녹음이 하나 공개가 돼버렸잖아요.
그렇죠.
주진우 의원이 녹음을 공개해서 이 이화영하고 김, 김형태 변호사하고 대화하는 거. 그래서 새로운 내용들을 막 만들어버려서 정청래한테 그 판 깔아줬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 유명한 변호사비 대납 얘기를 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변호사비 대납 이야기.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 그 재판 로비, 이 재판 거래 이야기도 했고, 광장, 외곽조직 광장에 돈 줬다는 이야기도 했고, 이게 나와서 그 판을 깔아준 정청래가 공적 이 호고 공적 일 호가 전현희라는 거예요.
전현희.
전현희가 그때 이 어디 그 발언을 하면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유죄가 나오면은 우리도 정치적으로나 아니면 법적으로나 다른 그 대안을 모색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이게 플랜 B 이야기를 해서 <laughs> 속마음이 나온 거예요.
그게 이제 은연중에 속마음이 나오는 겁니다.
속마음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요, 내 생각이 은연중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왜냐하면 전현희도 어렵게, 예, 선거에서 이렇게 됐고, 뭐 사실 뭐, 어, 이 이혼, 아니, 사별을 했잖아요.
알, 알죠. 네. 네, 예, 예.
그 어렵게 이제 고생하다 배지 달았는데 또 달고 싶지 않겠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당연히 그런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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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랜 B.
지금 현재로 봐서는 어, 플랜 B에서 가장 유력하게 떠오르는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뭐, 일단 삼김씨가 있어요. 삼김씨.
아, 뭐 김동연, 김부겸,
김동연, 김경수, 김부겸, 김경수.
김경수.
예.
근데 저는 그 세 명 중에 일단 김경수하고 김부겸은 좀 아니라고 봐요.
음. 김경수, 김부겸은 아니다. 예.
왜냐? 지금 문다혜 문제 때문에 친문은 좀 속된 말 쓰겠습니다.
아, 그렇네. 두 사람. 예, 예, 예. 예.
맛이 갔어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국민적 신망이 땅에 떨어졌고, 뭐 지금 오피스텔에 뭐 제주도 펜션에, 아니 도대체 청와대를 무슨 어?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자기 그 거처로 삼으면서 두 군데를 돌려가지고 돈을 챙겼다?
예. 예. 예, 예.
그 사람들 보고 물어보니까 거짓말까지 시켰잖아요.
음, 음. 그렇죠.
뭐 여기 자기네 집인 걸로 해달라고.
음, 음. 아, 뭐, 사촌, 사촌 동생?
그 대구 사는 사람들인데
뭐, 사촌 동생 이야기.
채널에이가 그 기다렸다가 마이크를 대니까 저희 사실은 대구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게 말해달라고 그랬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예.
누구라고는 안 했습니다. 말해달라는 사람이.
예, 예, 예. 근데 그, 저기, 그 숙박 가이드에 써 있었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친문에 낙인이 찍힌 사람은 아닐 거라고 봐요.
음. 그러면 김부겸, 김경수가 문다혜의 유탄을 맞- 맞아버리네.
유탄을 맞아도 그냥 세게 맞은 거죠.
세게 맞아버리네.
그러면 이제 한 김이 남습니다.
아, 예, 김동연.
김동연.
그렇지. 친문들 막 끌어모으고 있죠.
자, 김동연은 좀 위협적일 수 있어요.
근데, 예. 아, 현재 뭐 경기도지사고, 예.
어, 최대 자치단체장인데다가 박근혜 정부 때부터 관료 생활을 시작하면서 보수 진보를 어쨌든 조-, 나쁘게 말하면 삭구라고 좋게 말하면 아우르고 있어요.
음, 음. 했고, 스토리, 스토리도 있잖아요. 예. 예. 네, 경제 관료니까.
그리고 경제관료로 실력도 있고 개인적 스토리.
예, 예. 스토리가 있죠.
그러니까 뭐, 뭐 야간대 출신의 또 아들 또 이렇게 불행하게 잃고 뭐 스토리도 이렇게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예, 야간, 야간 곧, 뭐, 대학 뭐 이런 스토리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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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래서 자연히 좀 눈길이 쏠리고 있다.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이낙연 어, 씨를 많이 좀 전 대표를 얘기하는데 저는 워낙 상처를 입고 뭐 심지어 그 민주당 쪽에서는요, 어, 이낙연 대표를 낙지, 이게 낙자를 갖다가 그, 그 비하해가지고 뭐 탕탕이 처벌해야 된다는 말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이 떠오르기도 쉽지 않다.
음, 음. 예, 예, 예. 아, 어, 음, 음, 잘 이름, 이름 붙여가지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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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 이낙연 전 대표는 처음에 대장동을 그 끄집어낸 그, 그 세력이거든요.
그렇죠.
대장동을 처음에 끄집어냈으니까 좌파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게 아주 원수가 되는 거죠.
그 박종명 기자한테 그 넘겨줘가지고 이 대장동 사건의 보도를 화천대유는 누구 것입니까?
예. 네, 예. 음, 음, 예.
라는 기사를 나오게 만드는 그 이 혐의를 민주당 개딸들한테 일 호로 받고 있어서 재기는 좀 어렵다.
제일 처음에 나왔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근데 플랜 B라는 건요, 막상 플랜 A가 사라지면 또 나옵니다.
예. 음, 나오죠.
안 나올 것 같은데 또 나와요.
예,
나 아니면 누가 되랴?
음, 네, 음,
안 그래요. 뭐 선배도 잘 아시잖아요. 플랜 B는 얼마든지 있다.
음, 음. 그렇죠. 어, 플랜 B가 없을 수가 없는 게 지금 그 이재명은 자기 나름대로 완전히 이, 그 일극 체제를 해놨잖아요.
그렇죠.
일극 체제를 했는데 이재명이 일극 체제가 저게 무너질 수가 있다는 걸 누구나 알고 있는데 누군가는 지금 플랜 B를 다 대비를 하고 있고, 어, 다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것을 이제 천기누설을 한 사람이 전현, 전현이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도 뭐 대책을 모색해 봐야 되지 않아요?
예.
근데 그 말 맞아요.
예, 맞죠. 옳은 말이죠.
아니, 배 한 척에 의지해서 나이아가라 폭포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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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백 미터 앞에 지금, 어, 철, 천길 낭떠러지가 있는데 그냥 같이 갑니까?
예, 예, 예. 그럼요. 못 가죠.
제정신 가진 사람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 왜 낮에는 무슨 당, 밤에는 무슨 당 있었잖아요.
예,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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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밤에는 또 모이고 있을 겁니다.
아, 그럴 겁니다. 아마, 그, 예, 음, 예, 예.
아, 십일월 이 간단한 달이 아니에요.
저는, 저는 이재명 주변에서도 뭔가 지금 모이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아, 저, 저, 우리 그 대표님 모르게 우리 이야기 좀 하자.
아,
밤에 만나서.
그렇죠.
이게 진짜 큰일 났네. 우리 어떡할 거야. 막 이런 이야기 할, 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김, 김민석도 그런 이야기 하고 있다고 봅니다. 또,
김민석이 학교로는 저하고 이제 같은 해 대학을 들어갔는데 만만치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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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만치 않죠. 예, 만만치 않습니다.
그 옛날에 이제 김민석을 김민세로 부르던 때가 있었어요.
예. 그때 정몽준 그, 그, 예, 예, 국민통합 이십일로 갔죠.
아시잖아요. 도우러 갔다고 뭐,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 별명이 김민세인데 하도 김민세라고 치니까 김민석이 이제 그거를 그 못하게 하려고 이제 이름을 막 이렇게 검색 안 되게 조치를 하려고 그랬어요.
예. 예, 철새, 철새 해가지고. 음, 음. 음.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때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민버드.
예, 예. 버드.
어, 세대식인 건대기 안 되니까 김민버드.
아, 김민세로 하면 검색이 안 되니까 김민버드.
그랬던 사람이 추미애한테 붙고 이제는 이재명한테 붙어가지고 무슨, 예, 추미애가 거의 건졌죠.
그렇죠. 처음에 추미애하고 아주 가까웠죠. 문재인 정부 출범했을 때. 그렇죠.
수렁에서 건져줬는데, 네, 지금은 이제 또 이재명의 뭐 최최최 측근이 돼서
맞습니다. 비서실장 시키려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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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이 완전 신복으로.
집권 플랜 위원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예.
근데 그 김민석이 이 머리 회전 계수가 알피엠이 엄청 빨라요.
예. 예. 그래서 저기 나중에 손절론 나올 때 김민석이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김민석이 빛의 속도로 네. 저쪽 진영에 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민석 믿었다가 큰 코 다칩니다.
자, 김민석을 주목하자. 김민석을 주목하자.
김민석 믿으면 안 됩니다.
예. 아, 이재명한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네. 네.
김민석 믿으면 안 돼.
근데 믿어요. 믿을 거예요. <laughs> 지금도 워낙 그 믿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어, 일 부에서는 이 이재명 좌충우돌 지금 십일월 들어서 저희 십일월의 스케줄을 쭉 설명을 드렸고, 아, 저도 모르는 스케줄이 굉장히 많네요.
제가 이제 앵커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정리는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쫙 이렇게 하고 그 중간중간에 또 이재명의 지략이 숨어 있고 또 국민의힘이나 이 여권 쪽에서는 반전의 기회가 막 들어있고 그렇게 하니까 십일월 전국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일 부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 다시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